다시 생각해봐도 왜?
나 김두한은
맨날 좀 하지 마.
뭐야 여부 심입니까? 김 김단호 여부 란 말이야.
지금 뭐라고 했어?
라고 했어 김단호 여부.
그래, 맞았어.
지금 뭐하는?
넌 쓰레기야.
씹새끼야!
일단 좀 하지 않게
위해서
아니 어떻게 지금만 지금 날 수 있단 말인가? 그래, 수 없으면 그 오늘 새끼야!
아니 병신아, 운동한지 일 초 만에 쥐났으면서 무슨.
닥쳐!
당신 지가 그렇게 실시피당으로 다서 병원비가 좋다 많이 다 없어요. 영수취가 했습니다.
바로 지금이다!
내가 이를 취하다.
시발 좋다.
하
부하라. 아버지 일어서라. 일어서! 어서 일어서!
나, 나,
뒤져.
아, 십팔.
시원해. 아주 시원하구만.
병신아, 아직 하나 더 있다.
아니야. 아니야! 아니야!
쓰러져라 김두한.
이렇게 죽여서.
그럼 이제 넌 누구한테 뒤질 것 같냐?
무슨
같이 뒤지자.
아, 씨발.